안녕하세요. 오늘은 갓 스무 살 된 사촌동생의 화장품을 털어봤습니다. 오늘 한번 별로 없는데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음, 요거 어떤 건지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이거는 <laughs> 에스쁘아 쿠션입니다.
아, 이거 몇 호예요?
에스쁘아 쿠션. 이거는 페탈. 몇 호인지는 안 나와있고.
페탈?
한 이십일 호 정도?
아, 이게 그러면 화장품 이렇게 하면 색상이 어느, 뭐 흰색 뭐 이런 거, 베이지 이런 거 있잖아요.
베이지? 약간 밝은 베이지?
음, 한번 봐주.
아, 해줄까? 손등에?
음,
아, 약간, 아, 핑크색? 핑크 베이지?
음, 색깔 잘 안 나온데.
안 나온다.
더러운데?
음, 더럽지?
<laughs> 더러운데?
<laughs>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파우더 팩트. 좀 더럽긴 한데. 이거 이렇게 기름기 있는데 해주면 그 약간 무광, 무, 그 기름기 없애주는 거?
음, 아, 아, 높임말을 하려니까 어색하니까 반말로 넘어갈게.
응?
<laughs> 이거는 왜 그래?
이거 <laughs> 내가 원래 그 뚜껑을 잃어버려가지고 그냥, 그냥 이렇게 살아.
아, 진짜. 아, 이건 어디 건데?
이거, 이거 네이처. 이거 엄마가 그냥 한 열 개 사놓은 거.
네이처. 내 거는?
한 개 줄까?
<laughs> 내 한 개는. 이건 어디 거? 이름 뭐지? 아까 이름 안 해봤지?
이거 원래는 이, 이 글립스. 이 글립스 건데 이거 어바웃톤으로 리뉴얼 돼가지고 이름 브랜드명이 바뀌었어.
아, 음, 진짜.
음.
이거, 이거는 내가 쓰던 거다. 이거는, 어, 킬커버 이거 많이 썼다.
킬커버 컨실러. 이게 제일 좋지, 컨실러 중에.
진짜. 이것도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깨끗하게 못 쓰는 자, 게 조금 단점?
음, 어쩔 수 없어. 여기, 여기 다, 다 묻으니까. 다 새 나오잖아.
음, 조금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걸로 <laughs> 리뉴얼 됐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는데.
언니도 이거 아직 써?
이거, 어, 이거 있어. 이거 있고, 이게 좋긴 좋아. 이게 얼굴에 좀 노란기니까 그걸 조금 커버하기에는 괜찮더라고.
응.
음. 그리고 이거는 뭐, 어, 그치.
이건 거울이지 뭐. 응.
거울이야 뭐 하나씩 있으면 좋고. 이게 좋다던데? 이게 뭐, 할만, 뭐 예쁘게 잘 되고 뭐 이런 거.
아, 이거 일단 예쁘잖아, 겉에 패키지가. 아니, 나 이거 생일 선물로 받은 거란 말이지.
음.
근데 내가 펄 화장을 안 해서 무펄로.
음, 새거 같은데요?
응, 새 거예요. 두 번밖에 안 썼어. <laughs> 근데 예쁘지 않아?
아니, 스무 살이면 좀 하고 다니지 않나요?
저 잘 안 해서요. 섀도우도 잘 안 해가지고.
아, 진짜. 어, 아, 난 조금 생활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일도 없고. <laughs> 생활.
아, 여기 봐봐. 여기 좀 있잖아. 오늘도 하고 왔거든.
아, 진짜.
다 지워져서 그래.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예쁘지 않아? 잘 나왔지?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사람들이 많이 쓰고 조금 인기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 데이지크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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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
아, 아, 이거 립스틱인데 친구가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응, 어, 살짝 이것도 착용.
아, 색깔 왜 이래?
어, 왜? 예쁘잖아.
색깔 여기 좀 해줘 봐봐. 색깔 그냥 보면, 어, 이게 뭔 색깔이야?
응, 나 이런 색깔 좋아해. 가을 뮤트 색깔.
진짜?
응.
입술 한번 발라줘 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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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왜?
<laughs> 싫어. 그냥 이거 발색이나.
왜?
예쁘잖아.
오케이.
언니 이런 색깔 안 쓰나? 빨간색 쓰나, 완전.
아니, 나는,
연한 거? 약간 립글로즈 같은 거?
어, 약간 그런 거 좋아하고.
음, 좀 뷰러인데 진짜 개더럽.
이거 빌어.
엄청 더러워.
이거는 어디에서 샀어?
시세이도.
시세이도, 시세이도가 아니고 시세이.
응. 시세이도.
아, 시세이도 꽤 좋다 하긴 하던데.
맞아. 이거 약간 내 돈 주고 사기 너무 비싼데 뷰러 치고 삼, 사만 원이 비싸거든.
음, 얼마야? 진짜?
삼만 원 정도 넘는데 그때 이것도 친구 제가 생일 선물로 줬어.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아, 진짜? 생일 선물로 연명하시나요?
아, 그런 것 같아. 내가 화장품을 잘 안 사니까. 그래도 예쁘네.
<laughs> 생일 선물로 연명했네.
맞아.
이거, 이거는 왜 이렇게 더럽게 썼어?
이거 다 깨졌어. 이거 보여줄까? 이게, 이게 솔직히 유튜브에 막 깨끗한 화장품 그거 다 거짓말이야. 이렇게 쓰는 게 진짜 진짜라고. 이거 보여? 이거 이거 엎으면 푹 떨어진다 이거. 진짜 더럽지. 근데 색깔은 예쁘다. 이거 유명하잖아.
어, 들어본 것 같아.
음. 어, 안 나오지? 또 여긴 안 나오지.
뭐야? 안 나와?
안 나오지. 예뻐.
뭔데?
그럼 다시 보자.
엥?
<laughs>
엥?
아무튼 그렇다.
아, 이게 얼굴에 발색이랑 또 손이랑, 아, 진짜.
다르지. 얼굴에 하면 조금 발라도 바로 바로. 또 이거는 아, 알아볼 수 없게 그냥 내가 입생로랑 립밤인데 립밤 주제에 사만 원이야.
이 뭐야? 아, 진짜?
이것도 생일 선물, 이건 졸업 선물.
이름값, 이름값.
응, 근데 아 좋은 게 그 이런 거 바르기 전에 입술에 바르고 바르면 색깔이 더 예쁘게 얹어지는.
근데 뭐, 아, 촉촉? 아, 한번 보자.
아니 무색이야 이건. 이건 무색인데 그러니까 내가 입생로랑 틴트가 지금 없는데 그 다인이 언니가 사준 거 있단 말이야.
아,
근데 그거 바르기 전에 이거 바르고 바르면 훨씬 예쁘게 올라.
진짜? 아, 반짝반짝거리네.
응응
아, 이런 거는 이제 입술 보호하듯이 그렇게 하면 되는 거네.
응응.
오,
근데 이제 입술 보호하는 거 지금 너무 비싸지. 사만 원이야.
이름값이지요. 이거는 뭐야?
이거 마스카라.
이건
아, 나 마스카라도 요즘 안 써서 산지 얼마 엄청 오래됐을걸?
굳었겠는데?
안 굳, 굳진 않았어. 있어.
이거 어디 건데?
이거가 클리오 걸걸? 클리오.
클리오. 클리오 또 잘하지.
아, 클리오 거 아닐까? 클리오 거 맞지 싶다.
클리오는 또 화, 화장품에 또 한 일가견이 있지.
이건 이거 알지?
이거, 아, 키스미는 나는 근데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하는데 나랑은 안 맞더라고.
키스미 거. 아, 그래? 어, 아이라인이지.
나는 잘 안 맞.
그래? 왜?
그래서 안 했어.
왜?
나도 이걸 샀다가 안 맞아서 안 했어.
응. 근데 이거 좋잖아. 안 번지고. 방금 했는데.
번지던데, 나는.
어, 그래? 아, 번지네.
나는 얼굴에 유분기가 있어가지고, 어, 눈, 눈두덩이도 유분기 진짜 많은데, 그래서 안 번진다 해서 샀는데, 번지길래 버렸어.
아, 나도 그래서 이거 하기 전에 이거 하고 하잖아. 번지나. 버렸다고?
버렸어. 아, 이거는 선크림이네.
이거는 선크림. 이거 원래 안 들고 다녔는데 오늘 친구 집에서 자야 되니까 내일 아침에 바를 거.
아, 그래, 선크림은 자주 잘, 중, 아, 네 시간마다 계속 해줘야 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
음. 근데 선크림 셀퓨전씨 거 많이 쓰니까.
음, 이게 좋아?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진짜?
이거 일단은 너무 미백도 아닌데.
이거 좋다고?
아, 근데, 언- 근데 유분기 있으면 좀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약간 그렇게 올라오거든. 유분기 있게.
아, 나는 유- 얼굴이 좀 유분기가 있으니까.
근데 확 밝아진다 이거 약간.
그래, 나도 밝은 거 좋아하거든.
응.
근데 유분기랑 같이 있어주면은 이게 번질번질하면서 좀 이렇게 좀 얼굴 화장해도 좀 뜨고 막 이러니까 지워지고 막 이런 게 싫어가지고.
음. 나도 나도 그게 좋아. 응. 내 집에 그냥 이거 이것만 한 여섯 동 있어.
진짜? 이거,
이거는 다 쓴 다 쓴 거야.
이거는 <laughs>
얘 새로 한 개 샀는데 내가 오늘 들고 온 게 새 걸 안 들고 오고 실수로 다 쓴 걸 들고 와가지고.
다급하게 변명하시네.
응.
<laughs> 변명하네.
생겼거든. 근데 이거 좋다. 이거 원래 내가 연우 생일 선물로 좀 해라.
아, 어디 건데?
연우 생일 선물 해줬는데 너무 내 피부톤에 맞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뺏어 쓰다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얘 예쁘지 이거?
음, 약간 황토 색깔이가 뭔데?
이거 약간 황토 색깔 아니지 않나? 주, 주황색, 주황색?
약간 황토, 아니, 주황색 치고는 황토 아니가?
아, 이거 얼마나 예쁜데. 언,
황토 같은데. <laughs> 나 이런 거 황토 같은 거 있는데.
황토 아니라니까. <laughs> 황토 아니야.
황토 같이 보이는데. 이, 이거 맨날 첫날 하고?
이거 맨날 전화하지. 앞머리 있으니까. 이것도 더럽지.
이, 이,
머리카락 다 껴가지고.
이 볼터치 이런 거 없어?
이거 볼터치.
아, 볼, 아, 이게 볼터치야.
응.
나는 섀도우인 줄 알았지.
아니, 봐봐. 선크림, 컨실러, 쿠션, 위에 유분기 잡는 거에 눈에 바를 거 다 있고. 다 있지. 요즘은 진짜 많이 안 한다. 이거 나도 많이 들고 다니는 거야.
아, 진짜?
근데 지금 화장품 안 들고 다니거든.
어, 아, 진짜.
화장도 잘 안 하고.
스무 살 치고 많이 없네. 스무 살에 신입생의 <laughs> 화장품. 이게 답니다, 여러분.
멀쩡한 거 이거밖에 없고.
사촌 동생한테 화장품 좀 사줘야겠어요.
생일 선물로 연명하는 사람이 다.
<laughs> 아, 좀 사줘야겠네요. 여러분, 오늘은 스무 살에 어, 화장품 털어봤고요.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